네, 벤츠 후진 주차 들어갑니다 지금.
저기 창문도 있어, 봐봐.
아, 창문이요? <laughs>
하루는 동네 사람들을 다 모셔놓고 사랑나로 한번 놀아보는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지금 동원래 이제 하러 왔고 한국 결혼식 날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아침부터 메이크업이라고 헤어 받으려고 광주 향교로 왔고요. 어, 벌써 뷔페가 준비됐구나. 우리 큰 고수, 큰 고수기 화환을 벌써 보내주셨는데? 자기는 화환 보낼 사람 없어?
아, 없어.
<laughs> 신랑 신수, 신부 카리나 타페야. 어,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Good morning. 기분이 어떠신가요, 신부님?
좋아요.
끝인가요?
응.
<laughs> 난 어머, 난 어머니랑 좀 이야기 좀 하고 있을게.
응.
신발 벌, 벌써 입은 거야? 이거 뭐야 이건?
이게 개량 한복이야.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때 모르게.
그 다른 다른 선생님이 아홉 시 십오 분인가 오시는데 그때 어머니들 시작한다고 하시는데.
음, 어, 음. 아, 그래. 아, 지금 칼이 하고 있어?
어. 어, 어.
어.
지금 결혼식 준비가 한창 되고 있고요. 준비가 아주 많이 됐습니다. 이제는. 지금 이제 양가 어머니께서 메이크업과 헤어를 받고 계시고.
안녕하세요.
<laughs> 어, 너무 예쁜데?
괜찮아요?
네.
머리 아직 나중에 해야 되고 전에도 끝났고.
저는 어차피 위에다가 신랑은 뭘 쓰고 두건, 망, 망건? 하여튼 뭐 그거랑 위에다 뭘 쓰거든요.
응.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메이크업 받은 상태고요.
네, 다 되셨습니다.
야디.
Fertig. 음.
감사합니다. 네.
Süß.
아, 이제 이제 한복을 입을 차례입니다, 여러분.
내가 옷을 안 입어봐가지고 한번.
네, 이따 봐. 네, 한복 시간입니다. <laughs> 음악도 틀어주기 시작하고 가마도 준비되고 하객들 앉을 곳도 준비가 되고 있고, 아, 화환 온 것도 저기로 옮겨주시구나. 아, 여기도 왔네. 전통 혼례, 아, 방명록. 아, 아이고 곱네.
얼굴이 조망만해.
음, 너무 예쁘세요.
응. 그대로 계세요. 음. 어머니 다리 너무 작게 찍은데 어떡하지?
또.
<laughs> 너무 쇼다리가 찍었는데.
<laughs> 야야야. 한국인만큼 사진 잘 찍는 또.
<laughs> 맞아요.
<laughs> Eins, zwei, drei.
한번 항상 좀 like 타이트.
음, 엄청 힘들진 않지 그래도.
반반.
아,
치킨. Like 양념, 양념 프라이드.
음.
난 한 번은 거기 앉아도 돼? 내가 그냥, 그냥 그 연습하고 싶어.
아, 그래 한번 앉아봐. 또 가마에 한번 더 미리 타보시겠다는 우리.
어, reverse parking.
근데 머리 머리 엄청 힘들 것 같아. 왜냐면 이 정도 길 거야.
어. 나중에 근데 다 도와주실 거야. 머리 얼마나 숙이라고 막 알려주실 거야. 음, 네, 벤츠 후진 주차 들어갑니다 지금. 어때, 안은 넓어? 그래도?
엄청 넓어. 근데 이거만 좀.
아, 오케이.
저기 창문도 있어. 봐봐.
아, 창문이요? <laughs>
Du musst da gescheit hinhocken, hast du deinen Unterrock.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저기 나 한복 입고 와야 돼.
Ja, ja.
잠시만 자기야.
어.
네.
Okay, we are gonna change into 한복 here.
Ja, wir können ja wieder reingehen.
gonna wait there.
Es gibt dann so eine richtige Zeremonie oder was?
Ja.
Esst ihr dann da was? Oder?
Nee, das ist nur, das ist nur, steht ja nur so.
Okay.
Ich glaube, die sind echt, ja?
Sehen echt aus, danach kann man sehen.
Kannst du mal reinbeißen, aber jetzt noch nicht.
Nein, jetzt noch nicht. Oh, hallo.
Hallo, hallo. Wie siehst du aus, schau. Glitzer. Dreh dich mal um. Ist dir schon warm, oder?
Oh, ja, schon.
Ja?
Also im Schatten geht's, aber in der Sonne ist es zu warm.
Und da kommt ja noch mal was drüber.
Ja, ja, es kommt noch mal was drüber.
Noch mal
Ist noch nicht fertig. Ich glaube, wir können jetzt reingehen mal. Also, ihr könnt euch jetzt da drin umziehen, aber da drin werden später Leute essen. Deswegen, wenn ihr fertig seid, könnt ihr eure Klamotten und so da reintun.
Ach so, okay. Dann
ja, dann lasst es erstmal draußen. Oh, Dorian. Uh. So muss es sein, Dorian.
Not styled.
Ja, not styled yet.
Aber ich finde so von der Seite figurmäßig macht es nicht so viel her.
Weil in Deutschland, dann in Deutschland, ich finde, ich finde es, ich finde es viel besser. Also.
Ja, ja, vor allem da kann man auch nicht essen, ne? Also.
Oh.
Ja. Hallo.
Kleiner Lachs. Oh, Dorian, oh.
괜찮은데?
멋있다.
오, 재밌네.
구두가 은근히 약간 mix match로 잘 어울리는데요.
음, 음. 아, 이게 신발 그냥 괜찮은 것 같아. 어.
도리안, 도리안 너무 귀여워 벌써.
도리안 신발을 왜 벗은 거지?
아, 도리안 예의를 또 갖춘다고 또.
어. 어,
어. 여기서 아마 대기를 해.
아, 여기서?
어, 식, 식 내내. 어. 그러니까 우리 처남한테 좀 말도 좀 많이 걸어주시고 예, 감사, 감사합니다.
어.
네.
아버지 한번 설명해 주시라고.
아, 네. 한 번만 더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Vater? To, has to come here?
어.
Ja, sag nochmal.
요거를 좀 뒤로 빼야 되겠다.
Yeah, like kind of rehearsal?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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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Ja, ja. Wo geht's denn los? Von, wo, wo laufen wir los? Wo sind wir am Anfang?
Yeah, yeah, I come from there.
Uh-huh.
And you stand, you will stand here?
초롱 든 아이들을 둘이 하고 길어가 보면 앞에 가.
네. 네.
네, 가는 거예요.
저도 따라가죠?
그렇지, 그렇지.
네.
덥네요, 형.
형을 형을 보내는 게 어떠신가요?
<laughs> 내가 사실 한번 한 번 보내봤어요, 독일에서. 뭐 두 번째니까.
아, 두 번째 가는 거예요?
어, 두 번째 결혼식이니까. 어, 익숙합니다.
수호야 행복해, 사랑해.
결혼 축하하고 나랑 같이 살았을 때 그때 너무 좋았어. 널 떠나보내서 너무 아쉬워.
향교에서 결혼식 전통혼례가 처음인데 되게 재밌고 우리나라 문화를 <laughs> 또 하나 배우네요. 네.
수호야, 행복 축하해.
오케이.
수호 카리나 잘 살고요. 카리나 말만 잘 듣고 살면은 카리나 화이팅!
결혼식 기록아범을 맡은 사원이라고 합니다. 결혼식 너무 축하하고요.
이, 이게 무슨 역할인가요?
이거 그냥 이거 전달해주는 역할입니다.
아, 이걸 전달해주는
네, 이걸 전달하기 위해서는 그 자격 조건이 굉장히 그 가, 행복한 가정에서 행복한 아이와 행복한 와이프와 함께 살고 있어야 한다라는 게 있어서 저밖에 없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아. 아, 그래요?
네.
어, 어색해. 수아 결혼 축하한다. 행복하게 이쁘게 잘 살아.
어, 그 한마디면 돼.
결혼 축하하고 항상 행복하게 그냥 건강하게 오래오래 잘 살아.
첫 번째 결, 결혼이 아니길 바라고.
수 안녕. 결혼 축하하고 그래도 뭐 건강하게 행복하게 진심으로 축하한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다정하게 우리 엄마 치아 보이면서 smile. 다 같이 여기 한번 봐주시고 하나, 둘.
Ah, yeah, very nice to meet you. Big family visit Korea, so we are glad to see. Yeah, that.
It's a wonderful country.
Ah.
We are so lucky to be here.
ah. You vi- you visit first time or Second time.
second time?
For
We traveled to Korea six years ago.
Ah.
So he was nine years old, now he's fifteen.
ah.
And, uh, and now we're again here for the marriage.
Ah, yeah. Maybe next time for the baby, you can come again.
Let's see, we will find some reason.
ah. Ah, yes, I think so.
Okay.
이제부터 고령 후인 신균식 씨의 장남 수호군과 토마스 씨의 장녀 카리나 타베야 양의 혼인 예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오늘 초롱동이는 저 멀리 독일에서 온 신랑은 몸을 굽혀 예를 올리세요. 네, 오셔서 전통혼례에 참여하시는 신부의 부모님들이십니다. 신랑 신부를 마주보고 신랑은 신부에게 읍하고 점촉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부 선 재배.
여기에서 신부가 두 번 절하는 것은 음양에 새겨서 신부는 신랑 신부는 잔반을 받아 가슴 높이로 받들어 올려 배우자의 서약을 받아들이고 남은 술을 마신 다음 잔반을 좌집사에게 주세요. 두 개의 끈을 합치면서 하나가 된다는 의미의 홍실과 청실을 묶고 계십니다. 자, 너무 높이 들어서 이제 둘.
성혼 선언문. 위 두 분은 양가의 허락을 받아 일가 친척과 많은 친지 앞에서 축복받은 혼인예식을 올렸으므로 이에 성혼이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축가는 우리 광주에서.
아, 네. 오늘 여기 광주 향교에서 엄청 큰 잔치가 벌어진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온 국악인 이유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축가를 하기에 앞서서 이 어여쁜 한 쌍이 서로 얼마나 사랑하는지 확인할 수 있는 작은 미션을 하나 진행하려고 합니다. 아, 두 분께서는요, 마주보고 서주시고요. 제가 판소리 춘향가 중에 사랑과 한 대목을 짧게 할 텐데 그 중에 사랑이라는 단어가 나올 때마다 입맞춤을 해주시면 되는 간단한 미션입니다. 그때요, 도련님과 춘향은 정이 담뿍 들었구나. 하루는 동네 사람들을 다 모셔놓고 사랑가로 한번 놀아보는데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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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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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네, 감사합니다. 네, 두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본격적으로 제가 준비한 국악곡은요, 선녀와 나무꾼이라는 곡인데요. 여러분의 추임새로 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씨구! 이쁘게! 잘 살아라! 감사합니다. 한마디로 거들던 게 언제였나, 그토록 꿈꾸던 시집가네 잘 살아보세. 감사드립니다.
자, 이번 순서는 양가를 대표해서 신랑의 할아버지 어르신께서 인사 말씀을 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하기 위해 멀리 독일에서 오신 카리나 가족들, 친척 친구들, 한국에서 오신 귀한 하객 여러분, 결혼한 두 사람을 대신해 감사드립니다. 손자가 세상에 태어날 때 세상 다 얻은 기분을 느껴본 지가 엊그제 같은데 건강하고 듬직한 청년으로 자라 벌써 장가를 간다니 오늘 정말 행복합니다. 따님을 예쁘게 키워 시시 가문으로 보내주시어 한 가족이 되게 하여 주신 카리나 부모님께 머리, 머리 숙여 감사드리며 걱정 없이 잘 살아가도록 정성과 사랑으로 잘 도와드리겠습니다. 하객 여러분, 수호와 카리나 결혼을 축하하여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제 마지막 혼례 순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께서는 큰 절로 하객들한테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내빈가의 인사 시작. 네, 경례. 자, 신랑은 큰 절로 인사하시기. 하나, 둘, 셋! 어, 옆에 있는 저, 어, 어떡해. 네네. 자, 지금부터 가마 행진이 시작됩니다. 먼 나라 독일에서 광주를 왔는 신부님들께서 자, 우리 전통 혼례에서 우리 행사들 신랑은 너무 좋아서 몸을 흔들어도 좋아. 아, 흔들어도 좋아. 하나, 둘, 셋, 넷. 오빠는 강남 스타일도 해도 됩니다. 강남 스타일. 네. 너무 멋지네요.
잘생겼다. 감사합니다.
신랑을 만나서.
오케이. 네, 다 같이 여기 볼게요. 네, 여기 다 같이 여기 손 손.
오케이. 박수. 박수. 웃으세요. 하트. 하트.
여러분들, 친구 카메라맨이 어디까지 찍은지 영상을 모르겠는데 일단 인사드리고 가족들한테 오신 분들 하객분들한테 인사드리고 그다음 선물도 주고받고 인사도 서로 하고 네, 그랬습니다. 사진도 찍고.
저희 우리 이제 두 번 결혼했어 이제.
네.
느낌이 어때? 느낌이 달라?
네, 카리나와 재혼했습니다. <laughs>
매우. 아 근데 진짜 엄청 신기해. 봐봐. 오늘 결혼식 맞았어?
그러니까 다, 다 정리가 끝났네.
그거 진짜 한국 사람의 힘이야. 독일 사람 안 돼, 안 돼. 그런 거 안 돼. 그래서 너무 좋아해. 너무 좋아해.
드리고 올게. 이거 이거 줘야 돼.
Noch einen schönen Tag.
Okay, okay. Ja, danke, danke.
Genießt es. Schönen Hochzeitstag noch.
Ja.
Young me, it was a wonderful day. Thank
Enjoy your day.
음, danke, danke.
Bye. Yeah. Yeah. See you later. Yeah. Thank you.
할아버지, 할아버지 웃는 사진 많이 남겨둔다고요.
아, 이쁘다 이쁘다.
엄마 차야, 엄마 차.
두 대인데 아들이 타고 있어. 두 대네, 차가 두 대네.
똘똘은 한 채 없지만 어중간한 두 개는 있어요.
할아버지 감사해요.
언니 아빠 차 타고 있지?
할아, 할아버지 축사 좋았어요.
어.
근데 그, 그 echoing 좋겠어.
괜찮아.
할아버지 에코 축사. 소야야야야. 하객 여러분, 문, 문, 문.
갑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